모기지 이자율이 사 퍼센트에 근접하며 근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기지 금융 전문기업 프레디맥에 따르면 삼십 년 고정금리 대출의 평균 금리는 일주일 전에 삼 점 육구 퍼센트에서 현재 삼 점 구이 퍼센트로 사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연준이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 올해 여러 차례 금리 인상을 예고하면서 은행이 모기지 금리를 빠르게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모기지 이자율은 삼 주 연속 상승하고 있는데 일 년 전 가장 인기 있는 모기지 상품의 금리는 이 점 칠삼 퍼센트였습니다. 대출 비용이 증가하면 주택 구매 대기자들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자를 더 낼 수 없다면 더 저렴한 주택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데 현재 주택 가격은 팬데믹 이전보다 평균 이십 퍼센트 더 상승해 있습니다. 프레디맥은 금리와 주택 가격이 동시에 오르면서 집 구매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밝혔습니다. 모기지 은행협회의 데이터를 보면 모기지 신청 건수는 이번 주 지난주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모기지 이자율은 일부 경제학자들의 예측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모기지 은행가 협회는 올해 십이월이나 돼야 금리가 사 퍼센트에 이를 거라 예측했지만 연초임에도 이미 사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는 겁니다. 금리가 빠르게 오르고 있지만 주택시장에서 아직 뚜렷한 하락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시장에 매물이 쌓여야 경쟁이 일어나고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는데 매물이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거나 계약 중인 주택은 약 구십만여 채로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 중개사협회가 재고를 집계하기 시작한 이래 가장 적습니다. 여기에 공급 대란으로 건축 자재가 부족해 신규 공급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부동산 정보업체 레드핀에 따르면 미 전역에서 일월 한 달 동안 매물의 사십오 퍼센트가 리스팅에 오른 지 이 주 이내 판매됐으며 삼십오 퍼센트는 단 일주일 만에 계약됐습니다. 일월 중순 기준 미국 주택 중위 가격은 삼십오만 칠천삼백 달러입니다.